자, 이번에 할 거는 이십일 포지 빌드예요. 이제 보통 상대팀에 테란이 있을 때 많이 하는 빌드거든요. 이제 이십일 포지로 테란을 막아주고 이제 같은 팀 저그가 뮤타를 가는 빌드. 근데 이거 빌드 아다리를 좀 정확하게 모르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한번 보시고 인구수 잘 보시고 컴퓨터랑 한번 해보시고 하면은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팀플 잘 안 하시는 분들도 이제 빌드를 모르고 하면은 상대방이랑 유닛이 나오는 타이밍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거 아다리를 정확하게 알고 하면은 이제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자, 팔 pylon이고 십 게이트, 십 게이트, 십이 게이트는 모든 빌드가 다 똑같고, 그래서 십 게이트 하고 보통 정찰 보내주고, 그리고 열한 번째 나온 probe를 여기 랠리 포인트를 바꿔 놓으면 편해요. 그리고 이거 나온 걸로 이제 십이 게이트, 자, 그리고 one zealot 찍고 인구수 십오 대 pylon, pylon 그리고 probe, probe 두 마리 찍어주고요. 십칠까지 probe 찍는 거예요. 십칠까지. 십칠까지 probe 찍어주고, 그리고 인구수 이십일, 여기서 이십일에서 probe를 쉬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포지, 여기서 포지. 그리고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여기서 pylon을 지으시는 분들이 많아. 여기서 pylon을 여기서 pylon 짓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러면은 오질럿이 늦게 찍혀요. 보면은 여기서 미네랄이 딱 이백 원이잖아요. 여기서 오질럿을 찍고 이십오, 이십오에서 pylon을 짓는 거예요. 여기서 pylon.
이걸 실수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오질럿을 찍고 pylon. 그래야지 이 오질럿이 빨리 나오거든요. 그리고 캐논을 이렇게 앞쪽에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다가 앞쪽에다가 하면은, 이렇게 앞쪽에다 하면 치즈러시를 나왔을 때 오히려 이게 테란이 여기 좁은 곳에서 싸울 수 있어서 불리해요. 그래서 여기 최대한 좀 뒤쪽으로, 뒤쪽으로 pylon을 여기 붙여도 돼요. 뒤쪽으로 해야지 넓은 곳에서 싸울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캐논 두 개 짓고 칠 zealot, 그리고 여기서 probe 찍어주고 probe 찍어주고, 이제 세 번째 포토, 네 번째 포토는 약간 여기 못생각에 약간 앞쪽으로 지어주면 좋아요. 그리고 보통 이렇게 하고 이제 zealot을 이제 상대 저그 쪽으로 보내거나 토스한테 보내거나 이런 식으로 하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가스, 보통은 칠 zealot까지 찍고요. 네, 일반적으로. 그리고 뭐 캐논 네, 네 개 이런 식으로. 제일 중요한 게 오질럿을 찍고 이십오, 이십오에서 pylon을 짓는 거예요. 그리고 pylon 위치는 너무 전진해서 하면 안 되고 최대한 뒤쪽에, 최대한 뒤쪽에 짓는 게 포인트예요. 네, 이십일 포지였습니다.